견 스튜디오.
어제도 트위터에 새벽 네 시에 뻘트윗 써놨는데 십오 분도 안 지나서 알림 뜨는 견자희 당신은 역시 태수.
진짜 내가 맨 처음에는 나를 어떻게 서치하면 이게 나올까 생각했었거든? 근데 처음에는 견자희 이러면은 잘 안 나오더라고. 내가 뜨거나 그런 식이었는데 그 누가 그러는 거야. 너네 팬들은 다 되게 예의 바르고 그러니까 뒤에 님자를 붙이면 되지 않을까? 이랬거든? 그랬는데 진짜 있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뒤에 님자 붙여서 검색해 봤더니 잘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뭐 나름대로 안 들키겠다 해가지고 다르게 쓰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근데 그것도 찾아냈었어. <laughs>
제 트윗의 구십구 퍼센트는 자희님 보라고 쓰는 건데 뜬금없는 시간에 마음 찍히면 상당히 놀라움. 밤낮 안 바뀌는 데는 이유가 있다.
아니야. 그래요? 그런가? 음. 가끔 되게 뜬금없는 때 하기는 하지. 일호사라고 칭하면 되지 않냐고? 근데 나한테 이제 안, 그러니까 진짜로 그냥 별로 들키고 싶지 않은 분들은 나름의, 나름의 무언가를 해보시면 좋고, 이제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희님 서치하셔가지고 하트 눌리셨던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걸 잘 써놓는 분들 아예 계정에 들어가서 글을 봅니다. 아, <laughs> 변태잖아 이거!
집착 무엇?
아니, 집착이 아니라 그게 좋은 말이든 안 좋은 말이든 우선 내 이야기가 있다는 게 좋아가지고 하트를 누르는 <laughs> 거긴 한데, 그러니까 가끔 그런 게 있어. 막 깔깔깔 자희님 키 개작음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하트 누르는 게, 아, 이놈의, 이놈의 새끼, 어, 이거 걸리면 일단 나중에 어, 어떻게 해버릴 거다 이게 아니라 <laughs> 피식 이러는 마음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제 겨나리 이렇게 써야 하나 흠야리.
겨나리, 겨나리 뭐야? 종가희?
코코.
아, 견자희의 기억이랑 지읒을 바꾼 거예요? <laughs> 왜지? 아니 됐고, 무튼 나쁜 뜻이 아니기는 해요. 근데 그게 발견되는 것 자체가 부끄럽고 싫은 분들한테는 되게 미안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내 이야기라서 좋아서 그랬던 건데, 그러니까 다른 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서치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근데 그게 너무 모습이 이뻐 보였어, 나한테는. 막 뭔가 팬들이 이런 말 저런 말 하는 거 스트리머분들이 봐주고 있다라는 게 보여서 너무 이뻐 보였고, 나는 나도 그런 마음에서 되게 좋아서 했던 거였었는데 이제 또 그게 아닌 분들도 있고, 또 서치를 하다가 악플도 발견된 <laughs> 경우가 없지 않게 많거든요. 허다해요. 근데 그거 다 감수하고 보는 거기도 하긴 하거든. 네. 싫은 분들한텐 음, 미안해요. 죄송해요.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했어.
아이쿠. 저는 솔직히 내가 좋아하는 스트리머가 내가 쓴 글을 읽었던 징표로 하트를 남겨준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소통이 오가는 느낌이라서 되게 좋아요.
다이스키! 나도 좋아. 사, 사실 저도 좋아요. <laughs> 그 가끔 저 뭐 이렇게 해시태그 달아두셔도 좋고 그냥 그냥 쓰셔도 좋고 어쨌든 저는 되게 좋아해요. 즐겨해요.